안녕하세요. 쓰다글쓰기센터 소장 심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쓰다글쓰기센터의 특목고 자사고 입시 대비 프로그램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글쓰기센터 수업이 처음부터 특목고 자사고 입시를 준비하기 위한 방향으로 이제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실제로 수업을 해보니까 수업에 성실하게 꾸준히 참여를 하고 또 글을 잘 쓰는 학생들이 대체로 공부를 잘하고요. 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더 좋은 학교를 준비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수강생들의 한 절반 이상이 특목고 자사고를 준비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 지역이 대치동이다 보니까 좀 더 그런 경향이 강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막연히 글쓰기가 중요하니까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학생들이 준비하고 있는 목표를 달성하는데 글쓰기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좀 확인을 시키면 학생들도 좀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특목고 자사고 입시에 맞춰 가지고 좀 수정해 왔습니다. 이제 간혹 이제 어떤 학부모님께서는 우리 애는 특목고 자사고 안 갈 건데 그러면 글쓰기 수업을 못 듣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오히려 일반고 진학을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일수록 특목고 자사고 수업을 준비하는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들어보는 경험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일반고는 뭐 자기소개서를 제출하지도 않고 또 독서 이력을 따로 본다던가 뭐 면접을 보지도 않죠. 그렇기 때문에 교과 과정을 선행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결국 특목고를 가든 일반고를 가든 이제 우리 학생들은 대입이라는 경쟁의 장에서 다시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반고를 간다는 것이 공부를 덜하는 핑계가 돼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일반고에 진학을 하려고 생각하는 학생일수록 무작정 공부하기보다는 자신이 왜 공부를 하는지, 그리고 자신이 어떤 적성이 있고 어떤 진로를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하고, 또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관련된 책도 읽고 자기 생각을 정리해서 글로 써보고 발표도 해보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학업에 도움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이런 과정을 거쳐 가지고 꾸준히 준비를 해온 학생이 고등학교 진학 이후에도 대입을 준비할 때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그 특목고 자사고 입시를 위해서 글쓰기 센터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이제 자기소개서 작성을 위한 준비 활동을 합니다. 자기소개서는 결국 면접관에게 자기 주도적인 학업 역량, 그리고 인성, 뭐 리더십 이런 것들을 이제 어필을 해야 되고요.
동시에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면접관들이 하는 질문들이 있죠. 추가 질문들에 관해서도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도록 충분히 자기화가 돼 있어야 됩니다. 평소에 자기 자신에 관해서 충분히 생각해온 학생들은 진실하게 자기 자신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평소에 이런 고민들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민을 하더라도 그 고민의 깊이가 매우 얕죠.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소개서를 준비하거나 이런 것들을 언제 하게 되냐면 입시가 닥쳐서 하게 돼요. 그러니까 입시가 닥쳐서 피상적이고 형식적이고 또 막 어디선가 주워들은 어떤 뭐 자기소개서는 이렇게 써야 된다더라 저렇게 써야 된다더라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맞춰가지고 쓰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이 대신 써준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제출하기도 합니다. 입학사정관들은 당연히 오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면접하는 사람들은 보면 바로 알죠. 그런데 이제 입시 결과를 떠나서 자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시험들을 그런 식으로 대비하게 하는 게 과연 우리 자녀들에게, 학생들에게 바람직한가, 이런 의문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 관해서 진실한 얘기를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글쓰기 센터에서는 자기소개서를 쓰는 거를 곧장시키지는 않고요. 당연히 그 준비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결과물보다는 그 과정에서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 자신에 관해서 생각할 수 있도록, 또 그 생각한 결과를 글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식의 유도를 하는데요. 이걸 위해서 저희 프로그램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역사 서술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역사 서술이라는 거는 뭐 복잡한 게 아니고요. 자기가 한 행동과 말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록을 남기는 습관을 말합니다. 그래서 월간, 뭐 주간, 일간 단위로 꾸준히 자기가 했던 일들에 대해서 기록을 남기는 이제 그런 활동을 하는 것이고요. 이런 활동을 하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게 자기 객관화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객관화라는 건 뭐냐면 자기 삶의 조건에 대해서 인지를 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나는 뭘 좋아하는가? 나는 또 뭘 할 수 있는가? 또 나는 어떤 원칙이나 가치를 세우고 그것에 따라서 살아가야 할까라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이제 기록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열심히 이제 기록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목표를 세울 수 있게 되죠. 현재 내 상태에서 실행 가능한 구체적인 계획들을 이제 세울 수 있게 됩니다. 그럼 그런 계획들을 세우고 그것을 실행해 나가는 과정을 또 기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일정한 주기가 되면 이제 자기 평가 리포트를 작성을 해서 그래서 한 달 주기로 이걸 이제 계속 반복하고 있고요. 조금씩 이제 성장해 나가는 그 과정을 스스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자기소개서의 질문들, 중요한 질문들이 채워질 것이고, 이런 질문들은 오랜 기간 동안 준비했기 때문에 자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누가 물어보면 얘기를 이제 곧잘 할 수 있게 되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이제 진로 적성에 맞춘 독서 포트폴리오 작성입니다. 이제 특목고 자사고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독서를 많이 합니다. 독서를 하는데 그걸 자기 삶하고 연결시키는 부분이 학생들이 항상 좀 약합니다. 특목고 자사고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는 자기의 적성과 진로에 맞는 그런 독서를 조금 이제 권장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뭐 의사가 되고 싶다. 그러면 의사라는 직업 혹은 의학이라는 학문 영역에 관련해서 학생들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자료들이나 책을 읽게 하고요. 굉장히 훌륭한 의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서전이나 전기를 읽고 의사의 삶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써보고, 또 내가 의사가 된다면 어떤 의사가 되고 싶은지에 대해서도 얘기해 볼 수 있죠. 또 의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회 이슈가 있잖아요. 뭐 의대생 수를 늘린다라든가 의사와 약사의 어떤 분업이라든가 뭐 이런 문제들은 또 의사가 되고 싶은 학생들이라면 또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분야잖아요. 그러면 그런 주제들에 대해서도 이슈를 쫓아서 이렇게 한번 자료도 찾아보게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의사라는 직업에 대한 상을 갖게 되죠. 결국은 읽기라는 것이 단순히 책을 읽는 게 아니라 내가 관심 있는 영역, 그리고 내가 조금 더 깊게 알아야 되는 그 영역에 관련돼서 포괄적으로 지식과 정보를 탐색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글을 읽게 하고요. 또 글을 쓰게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독서라는 거를 그 학생의 적성과 진로, 관심사에 맞게 독서 이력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독서 이력이 당연히 자기소개서에 얘기한 내용과 연계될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당연히 이제 말하기 훈련 해야 되겠죠. 구술 면접이 있으니까요. 사실은 이제 저희가 글쓰기 수업을 하지만 실제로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가장 많이 하는 활동 중에 하나가 자기가 쓴 내용을 정리해서 짧게 발표해 보는 걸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말이든 글이든 결국 문장을 정확하게 만드는 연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확한 문장으로 간결한 구조로 전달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어떤 점에서는 말하기가 글쓰기보다는 일상적으로 더 포괄적으로 많이 쓰이니까요. 중요한 능력이죠. 제가 봤을 때 제일 이제 좀 안타까운 게 무슨 구술 면접을 준비한다고 뭐 학원 다니는 거예요. 그냥 일상적으로 자기 생각을 정확한 문장으로 전달하는 연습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요, 어떤 상황이 됐든 간에 자기 얘기를 할 수 있죠. 다만 이제 시험이라는 상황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할 수 없고 상대방의 질문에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기술적인 게 필요하긴 하지만, 저하고 대화할 수 있는 학생이 시험장 가가지고 뭐 엉뚱한 소리는 하지 않겠죠. 이렇게 이제 쓰다 글쓰기 센터 수업은 기본적으로 글쓰기라는 어떤 하나의 기술적인 능력을 향상시키는 걸 목표로 하지만, 구체적으로는 특목고 자사고에서 요구하는 말하기, 글쓰기 능력, 읽기 능력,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키우는 이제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을 위해서 뭐 주 5일 피드백이라든가 또 수업 시간에 이제 다양한 자료들을 가지고 읽고 정리하고 발표하고 써보고 하는 이제 그런 활동들도 하는 것이고요. 특목고 자사고 입시를 생각하고 계시는 초등 고학년 그리고 중등 학부모님들, 그리고 아직 특목고 입시는 생각하고 있지 않지만 자녀가 좀 더 진지하게 자기에 대해서 좀 고민도 하고 생각도 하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글쓰기 센터의 특목고 자사고 입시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글쓰기 센터는 학생들의 글쓰기 역량 강화와 학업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수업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